얼마 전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펑펑 울었거든요. 나를 알아주는 누군가가 있을 거라는 생각에 공감되어서 울었던 것 같은데 혹시 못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이야기해볼게요. 유퀴즈 온더블럭이란 예능 프로그램의 지난 방송을 봤고요. 바로 김우빈이 나온 방송이었습니다. 김우빈도 아파서 치료를 한참 동안 받았고 다 완쾌가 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영화관, TV의 모습을 보였는데 연기는 약간 세고 강한 캐릭터 연기를 많이 하는데 평소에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나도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들었어요. 그 배우가 예능에 나와서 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병에 걸렸을 때 아픈 걸 이겨내지 못하면 어떠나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당연히 이겨낸다고 생각을 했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일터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대요. 살도 많이 빠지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아서 그 당시에는 오랫동안 해왔던 일이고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커서 그래서 그게 걱정되었다고 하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치료받고 다시 회사에 복직을 하게 됐을 때는 일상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서 좋았고 그냥 다 신기했어요. 그런데 체력이 예전처럼 좋지 않아서인지 타격감이 생기고 체력이 힘드니까 정신적으로도 막 지치더라고요. 그리고 출퇴근이 3시간이나 되니까 이게 맞는 건가 싶으면서 건강해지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3시간을 출퇴근을 쓰다 보니 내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말에 이런 말이 있는데 하고 싶은 일에는 방법이 보이고 하기 싫은 일에는 핑계가 보인대요. 저는 회사가 너무 멀어서 가기 싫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핑계가 계속 늘더라고요. 일상으로 돌아와선 좋았지만 예전과 달라진 조직, 일, 그리고 회사 생활이 바뀌고 하니까 일은 예전보다 더 적극적인 마인드로 막 임했지만 생각만큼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계속 지치기만 했어요. 그래서 이직을 결심했습니다. 아마 40대 직장인이라면 공감하실 텐데 이직이 생각처럼 쉽지 않죠. 주니어 때는 기회가 많지만 나이가 들수록 나이 때문에 이직할 수 있는 기회가 적고 하더라도 고려해야 될 게 많고 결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나이 들어서 결혼하면 조건을 많이 따진다고 하잖아요. 이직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주니어 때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들까지 다 따지면서 고려하다 보니까 이직이 쉽지 않고 또 갈 수 있고 옮길 수 있는 회사도 적고 그리고 경기가 어려워져서 사람 뽑는 것도 많지 않고 그래서 이직을 결심하는 건 쉽지 않은데 제 조건은 단 하나, 재택근무가 가능하거나 집에서 30분 이내에 있는 회사로 옮기는 거였어요. 요즘 뽑는 데가 별로 없어서 그런 조건을 통해서 알아보다가 정말 정말 운 좋게 인터뷰 일정이 하나 잡혔습니다. 서류 전형을 통과하는 게 은근 어려운데 그 어려운 걸 통과해서 기분이 좋았고요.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최선을 다해서 진짜 면접 준비를 해서 면접을 봤어요. 면접은 재택근무를 하는 회사라서 그런지 비대면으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화상 면접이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화상 면접이 저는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뭔가 예상 질문이 있잖아요. 면접 보면 이런 건 꼭 물어본다 이런 게 있어서 그 답을 적어서 읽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막 메모해서 답안지를 막 적어놨거든요. 근데 막상 면접 볼 때는 긴장돼서 그런지 하나도 못 보고 그냥 막 주저주저 제 얘기만 떠들다 끝난 것 같고, 화상이다 보니까 내 말이 잘 전달되는지 의미 전달이 잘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면접을 준비할 때 병에 대해 이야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 많았어요. 병을 이야기하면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저라도 아픈 사람은 동료를 뽑고 싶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숨기는 것도 제 성격상 안 맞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야 될까 어떨까 고민이 많았고, 저의 결정은 있는 그대로 말하자였습니다. 있는 그대로 나를 보여주고 앞으로 회사 생활을 할 때 그래야 내가 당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필요한 사람으로 여겨진다면 뽑히지 않을까. 그러지 않다면 어쩔 수 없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치료받을 때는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었고, 일상으로 돌아와서는 더 나은 환경을 생각했고, 이렇게 인간은 뭔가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면서 살아가는 것 같은데, 저에게 미래가 있고 미래를 위한 선택을 제가 할 수 있다는 이 현실에 저는 일단 만족을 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면접이라서 엄청 떨렸고 정말 너무너무 완벽하고 싶어서 엄청 긴장했지만 만반의 준비를 해서 정말 엄청 준비를 해서 면접을 봤거든요. 근데 면접 끝났는데 문득 이게 떠올랐어요. 제가 얼마 전에 니체의 책을 읽었거든요. 예, 맞아요. 철학자 니체. 왠지 요즘 철학자들의 책이 땡겨서 철학자 책을 보고 있는데 그 니체가 말하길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일이 잘 풀린대요. 너무 최선을 하면 긴장해서 잘 안 된다고 하는데 면접이 끝나니까 갑자기 그 책 구절이 떠오르는 거예요. 아, 진짜 결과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본 거라서 기다려봐야 하거든요. 근데 이 시간이 마치 검사 결과 기다릴 때 그 떨리는 마음 있잖아요. 그 마음처럼 떨리네요.
될 거라고, 되고 싶다고, 꼭 되어야 한다고 면접을 봤지만 생각해보니까 면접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싶었고, 제가 이렇게 미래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 이게 그냥 신기하고, 아, 지나고 보면 이것도 추억이고 좋은 경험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든 안 되든 의기소침해 하지 말고 오늘도 내일도 하하하 웃으면서 <laughs> 힘내는 하루하루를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되면 좋죠. 저도 사람인지라 여러 번 보는 거다 한 번에 보고 한 번에 붙으면 너무 좋죠. 그래서 되면 좋겠지만 안 되더라도 실망하지 말자. 또 기회가 있겠죠. 한 번 봤으니까 두 번, 세 번 또 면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이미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 기다려보다 보면은 더 좋은 쪽으로 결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5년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좋은 생각을 하고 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게 저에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직도 생각하고 면접도 본 거니까요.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말자라는 생각을 했고요. 아직도 그 여운이 가시지 않아도 자꾸 면접 봤던 그 시간이 떠오르고 제가 했던 말들만 막 떠오르는데 오늘은 그 생각을 오늘 하루만큼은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회사로 복직할 수 있을까, 복직하는 게 좋을까 고민했던 영상을 올렸던 게 어제 같은데 어느덧 이직까지 결심을 하고 있으니 아, 저도 참 많이 왔다는 생각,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나의 미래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 좋은 것 같고요. 건강해져서 건강해지고 있고 하니까 이런 생각도 제가 마음먹지 않나 싶어요. 혹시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시다면 팁 같은 거 같이 알려주시면 제가 앞으로 고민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혹시 팁이 있다면 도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